네, 오늘 아침에 에, 옥상에 딱 올라와 보니까 에, 어제 비가 많이 오고 밤, 밤새도록 비가 온 것 같아요. 근데 지, 지금 보니까 하늘 보니까 어, 싹 뺏겨지고 있어요. 오늘 날씨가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옥상에 한번 이래 올라와서 에, 비가 왔기 때문에 물을 안 뿌려야 되니까 한번 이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 볼게요. 오늘 제가 오늘 일을 빨리 하고 에, 경안천에 한번 가서 또 호피석 영상 한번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에, 아침 영상 요거 아침에 이렇게 보고 에, 황금 같은 꿈 꾸시길 바랍니다. 오늘 금요일이니까 이렇게 제가 영상 한번 잡아볼게요. 요거는 요거 요 요거 요 요 요런 호피를 잘 찾아봐야 돼. 이게 황금 호피인데요. 에, 꼭 황금 같죠? 어? 금 같아. 색깔이 이렇게 잘 나와. 예? 그리고 또 여기 또 요건 또 미사리, 미사리에서 이렇게 색깔 진짜 수마 잘 되는 색깔 요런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는 에, 북한강 청평댐에서 탐석한 호피석. 예, 여기 있고, 또 요거 요거 요거는 저 뭐야 광주 경안천에서 나온 호피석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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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요것도 요것도 광주 경안천에서 나온 호피석. 예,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자기 호피석은 그 미사리 옛날에 이거 오래됐지만 미사리 호피석. 예, 요거 요것도 여기 요것도 북한강인가? 미사리인가 해서 나온 거야. 이것도 오래된 호피석 같은데, 음, 요거 나온 거, 요거 봐. 색깔 봐. 색깔 좋죠? 이게, 이게 호피석이야. 이게 이런데 만약에 탐석 가시면 이 황금색 나오는 거는 무조건 그 돌을 돌려봐야 돼. 이게 왜냐면 차돌하고 비슷해 갖고 그냥 차돌로 그냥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차돌하고 이거 호피석 차이는 뭐냐면, 에, 호피석은 이렇게 까만 거 호랑이 무늬가 생기는 거야. 예? 근데 요, 요, 요 호피는 이건 전부 다 이거 문양도 없어요. 그냥 황금색이야. 어? 이, 여긴 참 드문데 이건 처음 보는 거예요, 저도요. 근데 이렇게 이런 것도 나온다는 거야. 그 대신 여기에 새카만 게 있죠. 요런 게, 요런 게 호랑이 그 뭐야 까만 줄 간, 간 건데 이건 거의 안 갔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이런 돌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탐석 가시면 에, 그 차돌을 다 일일이 만져보고 닦아보고 돌려보고 해야 돼요. 그러면 이 황금 호피석이 한 개 걸릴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그 뭐야 황금 호피는 살적으로 찾기 힘들다고. 거의 뭐 한 뭐, 뭐, 뭐 호피석 한 열 개, 백 개 이상 나오면 한 개 나올까 말까 하는데, 제가 삼십 년 동안 호, 호피 생활 하면서, 호피 수석 생활 하면서 한, 어, 호피 황금색 주운 거는 열 개도 안 돼요. 그 정도로 에, 힘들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 오늘 제가 저 경안천으로 한번 출동하겠습니다. 출동해서 또 좋은 영상 잡아서 한번 또 구독자 시청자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안천으로 출발!
네, 황금을 찾으러 여기 왔습니다. 에, 여기 지금 계곡에 왔는데요. 에, 여기서 이제, 에, 호피석이 나오나 한번 싹 훑어보고, 에, 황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아, 이거 봐봐. 이끼. 이끼 잘 꼈죠? 그래 보면, 아, 이것도 배고피 같죠? 물을 싹 뿌리면 영상으로는, 예, 배고피야. 요거는 황호피 같은데, 예, 아니에요. 그리고 또 여기, 아, 요거, 요런, 요런 거, 요런, 요것도 차돌인데, 요렇게 봅니다. 계곡에 이렇게 와갖고, 이렇게 즐기는 것도 좋아. 어? 내가 보면 여기는 또 청석이 많네. 이거 딱 보고, 예, 요거 요렇게 보고, 예. 이거, 이거, 이건 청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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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좋죠? 예. 제가 한번 싹, 여기 한번, 여기도, 예, 호피가 나올 것 같아. 예, 제가 한번 훑어볼게요. 예, 별 볼 일 없고. 자, 지금, 요런, 요런 거 봐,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아, 색상 좋죠? 어? 배고피 같은데? 예, 아니야. 이게 이쪽으로는 돌들이 청석이 많네. 청석이. 그, 하, 이게 봐, 이게. 정말 아름답죠? 네, 보면, 제가, 어구, 봐봐, 요런, 요런 돌. 요런 돌, 요런 돌. 봐봐. 어때요? 청석. 청석 멋있죠? 요렇게. 청석 요거 보고, 또 가고. 자, 네, 보겠습니다. 저기는, 저기는 뭐 탐석을 왔는지, 예, 저를 보고 갑니다. 예. 제가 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요것도 청석. 예, 요거 청석. 여기 청석이 많네. 이렇게. 아, 이거, 호피석 같다, 호피석 같다, 호피석! 보이죠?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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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게, 아, 호피석 같은데, 아, 아닙니다. 요거 보고 착각하지 마세요. 에, 이게, 에, 호피석 비슷한데, 에, 영상을 찍은, 찍으면 호피석인지 아닌지 살짝 구분이 안 가요. 근데 이거, 이 돌은 또 무거워. 무거운데, 홍석도 아니고, 이거, 아, 겹상겹 저 잘 나죠? 제가 한번 손에 한번 들어갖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어, 무거워. 어때요? 멋있죠? 하, 이것도 갖다 놓고, 에, 이거는 난을 붙이면 좋아. 난 붙이면. 예. 한번 싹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요, 요, 요것도 청석. 이거 봐봐. 와, 이거 봐. 이런, 이런 돌들이 있어요. 이런 돌들이. 얼마나 멋있어. 와, 이거는 사실적으로 뭐 큰지 안 큰지는 몰라. 예? 근데 이, 이렇게 호피석이 나오면 난리 나지. 예? 황금돌 같죠? 황금. 예, 이거는 뭐 내가 캐갖고 보여줄 수도 없는 것 같은데 보여줄까? 이게 한번 캐보겠습니다. 어, 아, 나 힘을, 힘을, 힘을 못 쓰겠어. 이거는 전, 진짜 멋있다. 이런 돌. 어, 안 움직여. 아, 끄떡도 안 해요. 아, 이거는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예, 또 나올 수도 있어. 이 돌이 상당히 강해. 근데, 산, 산, 물속의 산경. 멋있죠? 아, 잘 나왔다, 이거. 정말 잘 나왔다. 크고. 예? 아, 색깔 진짜 잘 나왔죠? 예, 보고만 가고, 또, 자, 오늘 황금, 황금을 하나 잡으러 왔는데, 예, 집에서 황금색을 딱 보여주고, 어, 황금을 잡으러 왔는데, 지금 황금을 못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한번 더 내려가 보고, 쭉, 지금, 어, 저런 황금은 진짜 좋아. 아, 여기도 청석 있네. 예, 여기도 청석 있어. 어디 청석이야? 어우, 씨, 어우, 오야, 어우, 무거워. 어우, 무거워. 어우, 요것도 배고피 같은데 아주 색깔 잘 나왔죠, 이거. 계곡에 보면 이게 특색을 갖고 있는 거야, 이런 게. 예? 이렇게. 지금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보이죠? 아, 색깔 좋죠, 이거. 어때? 호피석 같죠? 근데 호피석이 아닙니다. 아, 잘 나왔다. 색깔 진짜, 이거 물, 이런 거는 솔직히 와서 이렇게 남붙여 놓으면 최고야, 최고. 이런 돌. 아, 이래 화려한다고. 예? 이런데 계곡에는 화려한 돌이 많네. 여기 봐. 아, 이거 뭐. 아, 아, 야. 어우, 떼써놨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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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여기 잘 왔다. 여기 계곡에, 우리, 우리 동네 계곡인데, 제가 여기, 여기는 밑으로는 안 와봤어요. 안 와봤는데, 예, 그래도 무슨 돌이 있나 하고 왔는데, 예, 그래도 보, 보기 좋은 돌들은 많네. 예, 자, 한번 여기로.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봐봐. 이런 돌, 이런 돌, 이런 돌, 이런 돌. 아샤. 이거 봐봐. 이런 돌. 봐봐요.
그림이 있는 돌. 근데 질이 조금 약해요. 아까 그 붉은색 같은 돌들은 아주 그림도 잘, 이거 봐. 어우, 이거 뭐야, 이거. 동글동글 하나. 아, 이건 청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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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까 그 돌 같은 건 안 보이네, 또. 어? 어우, 나무 봐요, 나무. 옛날에 이런 나무 갖고, 어? 방앗간 했는데, 여기 발, 밟고, 발, 방앗간. 에, 나무가 썩었어. 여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으쌰. 야, 이 홍석 같은 것도 있고, 뭐, 뭐, 여기서 이런 돌들이 많네. 이거 봐봐. 잘 썩었나? 아, 야, 괜찮고. 이 정도면, 이거 봐. 이런 돌도, 예, 잘 썩었어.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아, 색깔 좋잖아. 물 뿌리면, 그, 뭐야, 열 배 정도가 좋아지는 거야, 열 배. 이것도, 이건 청석. 청석 종류야. 청, 청석도 간통석이 나오거든요. 나오고, 뭐, 어? 잘 썩고, 잘 빠진 게 많네. 제가 초창기에는 여기 청석을 많이 탐색해 갔는데, 에, 지금은, 에, 청석보다 호피석이 제가 지금 즐기고 있습니다. 호피석. 이거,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어때요? 이런 것도 괜찮은 거야. 예? 이렇게 보고, 요것도 청석이네. 요것도 청석. 청석이고. 자, 보자. 여기 또 백색, 백색, 백색. 아니고. 이게 이쪽으로 보면, 그, 홍석 같은 계통에 붉은색 돌도, 이거, 이거, 붉은색 돌들이 이렇게 나와. 이 돌이 꽤 무거워요. 어? 꽤 무거워. 어? 자, 자, 여기 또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어, 하나 턱 걸리는 거야. 응? 자, 여기 물이 깨끗하고 계곡이 좋네. 여기 여름에 놀러 오면 딱 좋아. 근데 사람들이 여기 잘 안 와요. 여기 어딘지를 몰라. 예? 예, 차들도 보이죠? 차들도. 이 정도 내려오면 뭐래도 보이는데, 이거. 어, 아, 보자. 쭉쭉쭉, 쭉, 쭉, 저 밑에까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 물도 깨끗하고, 뭐. 이거 봐, 이거, 이거. 이런 돌. 청석. 청석들 많네. 근데 썩은 돌이 안 보이네. 이 청석에 썩은 게 보이는데, 안 보여. 자, 쭉쭉 쭉쭉쭉 내려가겠습니다. 와, 이것, 이것도 호피석 같다. 오, 물이 강해. 와. 아우, 이건 너무 무거워. 이건 아니고. 호피석은 반들반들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색깔이 하얗게 팍 들어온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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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응? 오, 이거 호피석 같죠? 아니야. 아니야. 너무, 응? 너무 포해. 요거, 요거 청석. 아우, 이거 아우. 아, 아, 그림 봐, 그림. 그림 봐. 이런 돌이 굉장히 강한 돌인데, 야, 이 색깔 봐, 이렇게. 홍색. 오늘은 제가, 어, 황금색을 보여주려고 여기 왔어요. 예, 황금 호피석 하나 찾으려고. 근데 남이 다 주워 갔겠지. 이거 다 썩었다. 이것도 청석인데 다 썩었죠. 여기 청석이 썩은 게 많은데 안 보여. 이거는 뭐냐. 아, 아, 이것도 아니고. 이거 봐. 이게 청석, 아, 청석, 아, 청석은 아니다. 만져보면 알아. 요거, 요건 청석. 뭐야, 옛날에 이거 이렇게 찍던 거나? 이렇게. 아, 이끼 봐, 이끼. 화려한 이끼. 아, 이거 산, 산에도 여기 뭐가 나오나? 예. 여기, 여기에 돌, 돌이 좀 괜찮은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예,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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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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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아, 요것도 색깔은 좋다. 색깔 잘 나죠? 음. 자, 그러면 조금만 더 내려가 보고, 여기는 이끼가 너무 화려해. 이끼, 이끼들이. 계곡이 돼갖고, 물도 깨끗하죠? 이 정도면 여기, 그 뭐야, 가지도 많네. 가지도 많고, 새우도 많더라고, 여기. 보자, 이거 봐, 돌. 크죠? 이거 봐. 좀 팍팍 썩은 거 좀 보이죠? 어, 이거 봐봐. 이거 팍팍. 어, 여기, 이거 봐봐. 이게 청석이에요, 청석. 이거 봐, 보이죠? 보이죠? 이렇게. 응? 청석들. 야, 정원석 치고는 좋아. 응. 쭉쭉. 여기도 차돌이 폭포석 같이 쫙 내려왔네. 이렇게 폭포석. 이런 식으로. 자, 보자. 어휴, 여기, 어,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비가 많는데도, 이거 물은 깨끗하네. 응? 이게 보이죠? 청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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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죠? 청석도 보이고, 에, 돌 하나, 하나 갖고 가야지, 하나. 여기서 하나, 한, 갖고 갈 거는 없네. 갖고 갈, 그냥 영상만 찍어 가도록 해, 해야지 뭐. 어우, 요것도, 요것도 괜찮고. 요, 지금 내려왔는데요. 뭐 이렇게 특별한 거는 없고, 그냥, 어휴, 배고피. 아, 배고피 아니야. 물만 딱 그러면, 오, 잘 썩었다. 요, 뭐니? 뭐니? 아, 바닥도 잘 났는데. 에, 바닥도 잘 났는데. 그냥. 해봐. 저쪽, 이쪽 계곡은 안 가봤고, 오, 돌 봐, 돌. 음, 음, 음. 자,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와, 돌 크다. 어, 여기, 물은 깨끗하고 좋네. 자, 예. 저쪽 황금색. 다시 한번 쑥 찾아볼게요.
아, 이게 호피석 같은 줄 알고 딱 보니까 호피석이 아니야. 아, 어, 배고핀 줄 알았어요. 배고피. 아, 그러면, 에, 시간이 다 돼갑니다. 아, 여기 와서, 어, 한 시간을 딱 훑어본 결과, 예, 호피석이, 에, 안 보여요. 이거 봐봐. 이런 돌을, 어우, 아, 어, 이런 돌이 무지하게 강해, 강해. 강하면서도 아주 좋아. 어, 그런 돌도 나오고. 와, 물소리 이렇게 낀 거 봐, 이게. 다 훑어보면, 예, 봐봐. 이런 것도, 아, 좋죠? 아이고, 좋다. 이게 호피석 같은데 아니야. 그리고 여기도 있다. 이거 뭐냐. 어, 봐봐. 야, 이게 호피석 같은데? 야, 맞아. 호피석 맞네. 이게, 아, 이게 호피석이네. 예? 어, 무게도 탁 트네. 야, 이거 뭐야, 이거. 예? 아, 여기서 호피석이 나옵니다. 이, 이 계곡에. 아, 그러면, 여기 한번 시간 내서 한번 탐석 한번 다시 한번 오겠습니다. 이거 원석인데, 이게. 예, 잘 보, 보이죠? 호피석. 어? 호피석 맞죠? 봐봐, 호피석. 호피석 맞죠? 이렇게, 이렇게 호피석이 나와야 돼. 이게, 이게, 그니 여기 하나가 있으면 있다는 건데, 제가 한번, 여기 한번, 제가 요꼬집만 탐색하고, 다음엔 조후에 한번 집중적으로 탐, 탐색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굴러가서, 경안천으로 가서, 에, 멋진 호피석으로 탄생이, 탄생되길 바랍니다. 놓고. 자, 그러면, 어, 여기도 호피다. 어, 여기도 호피다. 뭐야? 야, 이거, 아니다. 이거는 호피석이 아니야. 아이, 이거 아니고. 야, 그 저기서 하나 나오네. 어? 이것도 아니야? 이거는 청석이고, 청석. 야, 이거 뭐야? 그럼 저로 한번 더 올라가 봐. 야, 이거, 진짜 여기 좋다, 계곡. 폭포 어때요? 얼마나 멋있어. 샤, 진짜. 누가 또 여기다, 여기다, 또 여기 또 납작한 돌 갖다 놨네. 야, 배고피. 배고피. 부드럽다. 근데 이게 배고피 같은데요. 배고피가 아닙니다. 아, 이게 배고피는 아니야. 어우, 무거워서. 어, 여기 차돌 같은데, 야, 배고피가 아니야. 여기는 아주 매끄럽고 좋은데, 야, 그래도 뭔가 모르게 좀 거친 맛이 나요. 그래서 이거는 호피석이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서도, 예, 색상이 이렇게 나죠. 호피석 같은데 좀 색이 죽었지. 그래서 아니에요. 음, 아니고, 이런 거, 이런, 이런 돌도 좋은데, 이런, 이런 돌도 이렇게 때깔이 이렇게 나는데, 하, 물도 진짜 좋네, 물. 응? 이거, 이거 봐. 이거, 이것도 호피석 같아. 와, 이거 뭐야?
와, 돌이 큰데, 에, 호피 모양이 나는데 이건 모르겠어요. 원석인지. 그냥 패스하고. 이거 홍, 홍, 이거, 이거, 이 돌도 굉장히 강한 돌인데, 야, 이렇게 좋아. 이게 황호피 이 정도 나오면 대단한 거예요. 근데 황호피가 아닌 것 같아. 제가 이렇게 맨손으로 이렇게 따듬어 보면 알거든요. 이렇게 해보면, 예, 솔직히 매끌매끌 해야 되는데 좀 거칠거칠해. 그래서 아니야. 이거는 공룡알 같아, 공룡알. 이것도 잘 났는데, 청석인데, 예, 이렇게 나왔고. 물속에, 오, 물속에 딱 깊이 보고, 요것도, 야, 요것도 잘 났죠? 요 돌, 요런 돌. 정말 멋있어, 이런 돌. 이런 돌은 정원석용이야. 예, 요거 딱 가기 전가 봐요, 가기. 딱 가기 됐잖아. 아주 잘 났네. 아, 여기도 홍석, 홍석 종류, 황금돌. 아, 오늘 제 영상을 보고 힐링 되셨다면, 에, 좋겠습니다. 저 폭포 봐, 폭포. 야, 정말 아름답네. 여기 물 도는 거 봐요. 이 계곡이, 예, 상당히 좋은 계곡이야. 예, 제가 올 때마다 이, 이, 그 뭐야, 용인 쪽에는 이런 계곡이 드문데, 에, 그래도 제가 이리 와서 영상을 찍어갑니다. 예, 제가 굴다리를 빠져서 이제 가야 돼요. 오늘 또 오후에 또 운행도 해야 되고 하니까. 자, 그러면, 자, 보자, 보자, 보자. 자, 자, 오늘 또 즐거운 금요일 밤 되시고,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깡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황금 찾으러 갑시다.